자, 건축법의 용어정의입니다. 요게 뭐냐면 우리 다중이용 건축물입니다. 무슨 건물이요? 다중이용 건축물. 십육 층 이상이면 다중이용 건축물인가요? 몇 층 이상이요? 십육 층 이상. 또는, 또는 자, 얼마 이상? 오천 제곱미터 이상입니다. 뭐라고요? 오천 제곱미터 이상. 어떻게 암기했냐면, 자, 같이 해봐요. 종교 집회장에 모여서 버스 타고 관광 가서, 버스 타고 관광 갔으면 그냥 와야 돼요? 자고 와야 돼요? 숙박시설, 휴게시설. 숙박시설. 해당하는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이 얼마요? 오천. 버스 타고 관광 가서 얼마짜리? 오천 원짜리. 뭐 팔았어요? 약. 뭐더라? 팔더라. 판매시설. 뭐라고요? 판매시설. 오천 원짜리 뭐 팔더라? 약 팔더라. 다시 연결해 볼게요. 자, 종교 집회장에 모여서 버스 타고 관광 가서 자고 와야 되죠? 숙박시설. 관광 휴게예요? 관광 숙박이에요? 숙박입니다. 자, 얼마짜리? 오천 원짜리 뭘 팔더라? 약 팔더라. 오천 원 이상짜리 팔면 다중이용. 오천 원 미만짜리 팔면요? 준다중이용. 뭐라고요? 준다중이용. 어땠나요? 요게 두 번 기출되는데요. 어떻게 기출되냐면 첫 번째 유형은, 자, 다음 중 다중이용 건축물 찾아라. 십육 층 이상이면 종류 안 따지죠. 십육 층이 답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출문제는, 자, 오천 제곱미터 이상짜리는 종류가 몇 개? 여섯 개. 종류가 몇 개요? 여섯 개. 이렇게 됐어요. 뭐라고요? 여섯 개. 그러니까 종류 여섯 개. 자, 종교 집회자에 모여서 버스 타고 관광 가서 오천 원짜리 약 팔았죠? 그때 여기 관광 뭐죠? 관광 숙박, 관광 휴게하고 냈던 거예요. 자고 와야 된다. 아셨죠? 예. 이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이론 정리를 다시 할 거예요. 공법은 문제만 풀면 못 따라오니까. 자, 지하층입니다. 뭐라고요? 지하층. 반지하인가요? 뭐라고요? 반지하. 얼마 이상이? 이분의 일 이상이. 바닥으로부터 지표면까지, 지표면까지 땅까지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 얼마? 이분의 일. 땅 아래 얼마 이상? 반. 이분의 일입니다. 네. 자, 부속 건축물. 무슨 건축물이에요? 부속 건축물. 동일한 대지에서 주된 건축물과 못된, 분리된, 뭐라고요? 분리된, 떨어져 있는 부속 용도의 건축물입니다. 분리된 기억나요? 시골집에 가면 화장실 있나요? 화장실. 귀신의 집. 뭐라고요? 귀신의 집. 시골집 화장실 가면은 누가 나와요? 밤에 어두워서 들어갔는데 전기도 안 들어오죠? 귀신 나오죠? 그 귀신이 와서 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그러죠? 우리가 귀신한테 물어봤죠? 뭐라고 물어봤어요? 너는 부속 건축물에 사니? 누가 당황해서 없어져요. 귀신이 당황해서 사라집니다. 분리된. 뭐라고요? 부속된, 분리된, 분리된 부속 용도의 건축물 하는 거 요렇게 알아두십시오. 요걸 부속된으로 한번 나왔어요. 분리된, 뭐라고요? 분리된 부속 용도의 건축물. 단어 처리됐나요? 예. 삼, 사 번 주요 구조부입니다. 뭐라고요? 같이 읽어요. 네, 기, 바, 보, 지, 주. 내기하는 바보 지주. 수식어 있다 없다? 없다. 여기서 떠들면서 대답하면서 끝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답이 나오면, 예, 여러분 대답은 다 오답이어야 되죠? 예, 그럼 내가 정답으로 다 바꿔줄 테니까 절대 안 때릴게. 아셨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리모델링 개념이 개정됐잖아요. 건축법은 리모델링이요. 건축의 노후 확대나 기능 향상 등을 위해서, 자, 개, 증, 대. 뭐라고요? 개, 증, 대. 대수하거나 증축하거나 못하는 행위, 개축까지 들어와 있다는 거. 근데 주택법의 리모델링에는 무엇의 리모델링이요? 주택법. 주택법의 리모델링은 자, 개축이 있다 없다? 없다. 주택법의 리모델링은 공동주택을 대상합니다. 뭘 대상해요? 공동주택. 아파트를 대상합니다. 뭘 대상한다고요? 아파트. 그러면 아파트를 대상하는데 아파트를 개축은 철거하고 같은 규모죠. 아파트를 철거하고 같은 규모로 만들면 그게 리모델링이요? 재건축이에요. 그건 재건축이죠. 그러니까 아파트와 개축 친할 수가 없다. 단독주택일 때 일부 철거, 개철 같은 하고 쓸 수 있는데 리모델링 개념 쓸 수 있는데 공동주택에서 주택법의 공동주택은 개축 개념을 리모델링 개념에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주택법의 리모델링은 증축 대우선. 뭐라고요? 증축 대우선. 건축법은요? 개증대. 뭐 또 있더라? 개축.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고층 건축물입니다. 뭐라고요? 고층. 쓰리 공가요? 몇 층 이상? 삼십 층 이상. 삼, 사, 십이. 몇 미터 이상? 백이십 미터 이상. 거나 보이죠? 또는 자, 초고층입니다. 파이브 공가요? 몇 층 이상? 오십 층 이상. 또는 몇 미터 이상? 이백 미터 이상. 오, 사, 이십. 이렇게 처리됩니다. 여기까지 프린트였죠?